자, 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뭐 요새 아주 굉장히 후리하죠. 오, 이번에도 이 일인가 삼 일 쉬고 방송하는데, 일단 내일부터는 야구가 이제 있기 때문에 더블유비씨가 한동안은 꾸준히 하겠네요. 막말로 더블유비씨 끝나고 일주일 있으면은 물부 개막합니다. 예. 이제 야구 시즌이라고 보는 게 맞죠. 예. 뭐 배농이 아직까지 경기가 더 많긴 하지만, 예. 더블유비씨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경기 많은 날 막 여섯 경기씩 있어요. 예. 현실적으로 그 뭐 거의 국야하는 경기 숫자랑 똑같기 때문에, 예. 이제 뭐 진짜 야구 시즌에 왔다. 올 시즌이 다른 시즌들보다 한 달 정도 일찍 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더블유비씨가 어쨌든 간에, 예, 배트맨에도 있고요. 그래서 내일 낮 경기가 오늘 그거 있을 줄 알았는데, 예, 내일 아침에 나오나 보지. 여덟 시, 아홉 시 그쯤에. 음. 그러면 솔직히 아침 경기는 찍기 어렵거든요. 새벽 경기랑. 예. 일단 그래서 내일 저녁 경기는 내일 방송 때 하고, 그래서 아침 경기는 그냥 기준점 잘 몰라도 설명, 경기 내용 설명 정도만 하겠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 깨롯 대 디비. 음, 어... 솔직하게 말해서 참 둘 다 어지럽죠. 캐롯도 연패는 참 신기하게 안 하긴 하는데, 예. 후반진 지금 오, 육 라운드 쪽 들어와가지고 전성현이 맛이 갔습니다. 제가 보면서도 좀 안쓰러워요. 예. 얼탱이가 없을 정도로 저걸 못 넣어? 전성현이? 씨발 김진규인가? 약간 좀 헷갈릴 정도로, 예, 굉장히 못 넣습니다. 일단 그 기록은 못 세워요. 이제 기록은 맛이 갔습니다. 이백 개 못 채웁니다. 예, 경기당 다섯 개, 여섯 개씩 박아야 되는데 지금 요새 경기 보면 두 개 넣기도 급급해요. 예. 현실적으로 참 안타깝다. 예, 대기록 한번 나올 뻔했는데 이 체력이 떨어진 건지 멘탈이 무너진 건지 몰라도, 예, 참 시즌 막판의 기록지는 어지럽다. 뭐 수비가 타이트하고 뭐 체력이 휘달리고 해도 넣어줄 건 넣어줘야 됩니다. 오픈을 놓치는 선수는 아닌데 완벽한 패턴 플레이 스크린 다 걸고 완벽하게 본인을 위한 그 옵션 플레이를 했는데도 못 넣는 거는 좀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이 크다. 예.
투투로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요새 캐롯의 공격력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냥 로스튼이 존나 혼자 애씁니다. 그나마 저번 경기는 이정현이 좀 그나마 오랜만에 터졌어요. 솔직히 말해서 그 삼각편대가 다 터져야지 캐롯은 그나마 살만합니다. 어차피 난사형 팀이에요. 예, 여기는 조립농구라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석점 졸라게 맨날 삼십 개, 사십 개 쏴제껴서 최대 열 개 이상 넣는다는 마인드로 던지는 팀이기 때문에, 예, 솔직하게 말해서 같이 터져야 됩니다. 혼자 터지는 걸로는 한계가 있어요. 예. 디비가 그나마 매치업 사이즈는 캐롯한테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빅 맨들이 많고 캐롯 기껏 해봐야 박진철이거든요. 예. 뭐 최현민도 요새 복귀하고 했지만, 예. 박진철, 최현민 대 김종규, 강상재 붙여보세요. 누가 봐도 디비가 이깁니다. 예. 용병도 솔직하게 말해서 둘 다 서로가 서로를 막기 어려운 매치업이고요. 한쪽은 속도가 빠르고 한쪽은 그래도 높이로 밀 수 있으니까. 예.
현실적으로 디비가 매치업은 좋아요. 게다가 두경민까지 있으면은 이건 뭐 음, 서로가 쏴제끼는 것까지 가능하죠. 예. 현실적으로 참 어지러운 매치업이다 서로. 예. 제가 봤을 때 이거 기준점은 백오십 점대인데 터지면은 저는 백칠십 도 돌파한다고 봅니다. 예. 예, 솔직히 말해서 근데 안 될 경우에는 끔찍한 사이즈 육십 점대 게임도 가능하다 봐요. 제가 봤을 때 뭐 아니면 도거든요 이건. 예. 기준점은 딱 평균을 줬어요 일부러. 어차피 뭐 아니면 돌아서 기준점 높게 줄 필요도 없고요, 낮게 줄 필요도 없어요. 예. 제가 봤을 때 근처에서 안 놉니다 오늘은. 예. 미친 듯이 터지거나 미친 듯이 가라앉거나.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매치업 구조상 안 터지기가 좀 어렵다. 서로가 골 넣는 구조가 되게 쉬운 구조다 오늘은. 예. 이종현이 있을 때는 좀 별로였거든요. 이 사이즈가 캐롯 디비가 서로가 쿰척쇼가 가능했는데 종현이 형 없어가지고. 예. 박진철은 수비를 열심히 나가는데 파울 없이 수비하긴 좀 힘든 친구기 때문에 예. 좀 디프로 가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삼화대 손보 어지럽네요. 아, 배구는 그래도 이제 슬슬 마지막인 게 끝이 보여서 좋아요. 예. 어, 배구는 얼마나 휴머니즘이 있냐. 예. 내가 항상 매 방송할 때마다 요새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배구는 그래도 인간적이에요. 배구가 인기 종목인 이유가 있습니다. 농구보다. 예. 씨부레 것. 얘들은 딱 삼월에 끝나잖아. 얼마나 좋아. 야구 시즌에 짜져주잖아. 예. 이 서로 간의 이 상호 합의간이 얼마나 좋아. 야구 시즌 딱 끝나면 배구 개막하고 배구 끝나면 야구 개막하고 완벽한 바톤 터치. 예. 씨발 저 눈치 없는 농구 새끼들은 오월까지 한다고. 예. 족같은 새끼들. 씨발 노잼 새끼들. 좆도 게임도 못하면서. 아, 나 그래 최근에 그거 보면서 약간 좀 화가 났습니다. 동아시안컵 가가지고 인삼이 우승하고 에스케이가 준우승했거든요. 아니 씹새끼들은 뭐 그거 가서 백오십 점씩 쳐받을 거면은 왜 국내 경기에선 그따구로 못하죠 열받게. 예. 존나 얼탱이가 없네요 씹새끼들. 존나 잘하는 척 하더라고 열받게. 예. 근데 국내 경기에선 육십 점짜리 새끼들. 예. 존나 화가 납니다. 예. 저따구로 할 수 있으면서 마치 나 일부러 그런 거지롱 메롱하는 기분이 들어서 예. 화탱이가 나요. 어떻게 저렇게 게임하는 새끼들이 삼성한테 지는 거죠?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사실 삼성도 국제대회 나가면 그 정도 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의문이 들 정도로, 그치? 예. 삼성이 나갔으면 삼성이 삼 위 했겠죠? 예. 그럼요, 그럼요. 암요, 암요. 우리나라 농구가 그렇게 잘하는 줄 몰랐습니다. 씨발에. 예. 후, 울분을 토했고요. 음. 삼화대 손보 모르겠습니다. 예. 족밥 대 족밥 싸움이라서. 예. 뭐 족밥 대 족밥은 항상 뭐 나름 그들끼리는 재밌어요. 예, 열심히 박빙으로는 붙습니다만, 예, 항상 말하죠. 그 박빙이라는 게 신기하게 시즌이 끝날 때 상대 전적이 박빙인 거지 그 게임 내에서 스코어가 박빙이진 않다. 신기하게. 예. 이길 때 누가 그냥 신기하게 막 삼 대 영으로 이기고도 그래요 얘들은. 예. 뭐 굳이 매 경기 접전이 나오진 않습니다. 예. 근데 최근 경기들이 좀 약간 손보가 one side 도루로 이겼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밸런스 맞추려면 오늘 삼화가 이기거나 최소 비비긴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족밥 족밥의 법칙에 의해서, 예.
삼 퍼센트 하겠습니다. 아, 이런 잔바리 경기에 별로 머리를 쓰고 싶지 않네요. 음. 그 다음에 흥국 대 도공. 아, 흥국이 어쨌든 간에 지금 현건하는 꼬라지 보면은 일 등 할 것 같긴 해요. 자기들 페이스만 잡으면. 뭐 지에스한테 한번 지긴 했지만, 예. 어, 전력이 확실히 흥국이 제일 안정감이 있고 좋다. 지금 기준으로는. <clears throat> 아니, 김연경 한 명 있는 게 존나 커요. 그 공수에서 차이가. 예. 현실적으로 도공은 약간 예, 날먹 시즌 하려고 하다가 최근에 좆됐죠. 예, 연패하고. 인삼이 뭐 최근에 한번 졌지만 그래도 육 연승까지 달렸었고. 어. 현실적으로 참 도공 요새 하는 거 보면 귀엽습니다. 예. 아무리 여배라고 하지만 공속률 이십 퍼센트대에 수비 효율 십 퍼센트대는 그냥 씨발 이건 뭐 배구를 하는 팀이 아니에요. 예. 그냥 이거는 동네 배구 수준도 안 되는 수준의 경기력이다. 예. 이번에 뭐 홈이라서 좀 반격할까 싶었지만 도저히 최근 경기 데이터를 보고는 사람 취급을 못 해주겠습니다. 니들 손으로 연패 끊고 살아났다 도로 하세요. 예. 저는 그 전까지는 취급을 안 해드리겠습니다. 예. 뭐 솔직히 말해서 진짜 최근 경기 보면은 이거는 끔찍한 수준이다. 무조건 상대 팀이랑 모든 게 두 배 차이가 나거든요. 예. <clears throat> 최근엔 그 장점인 블로킹도 그렇게까지 안 잡히고, 예. 모든 일단 기본적으로 배구는 공격을 해서 점수를 내야 되는데 공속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면은 도저히 이길 수가 없다. 예. 칠십칠 점 오. 한 세트는 딸까? 흑마법 하겠습니다. 예. 삼 대 일. 그 다음에 쿠바 네덜 이것까지는 할게요. 그래도 두 시, 이거 한 시 경기니까 내일. 예. 근데 누가 정배인지 뭐 해외 배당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예. 비슷할 것 같거든요, 솔직하게. 그 이 A조도 그렇고 B조도 그렇고 그나마 모든 경기 중에 제일 비슷한 전력일 거예요, 쿠바 대 네덜란드가. 예. 어, 솔직히 말해서 다른 경기들은 좀 차이가 나요. 예. 격차가 뭐 내일 저녁에 있는 뭐 대만 대 파나마도 그렇고, 예. 어느 정도 전력차가 나는데 제가 봤을 때 위쪽에서 제일 뱅뱅은 그 D조 쪽에서 베네수엘라, 푸에르토리코, 도미니카 붙는 그런 경기고, 약간 좀 애매한 중위권에서 제일 비슷한 경기가 아마 쿠바, 네덜란드, 한국 요 정도 사이즈에서 붙는 경기거든요. 예. 뭐 솔직히 말해서 그 엔트리를 제가 그때 프리뷰 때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메이 선수, 그러니까 메이저리그 경험이 있는 선수의 대가리 숫자는 네덜란드가 많습니다. 근데 그 명단을 보면 아시겠지만 보가츠, 그레고리우스, 스쿱, 시몬스, 프록파 다 저번 더블유비씨에 있던 친구들이에요. 똑같아요, 전력. 빠따 전력 똑같습니다. 거기 블라디미르 발렌틴. 예. 저번 더블유비씨랑 똑같아요. 우리나라가 이 네덜란드한테 족발렸죠. 예. 우규민 선발로 나갔다가, 예, 졸록파한테 홈런 쳐맞고 미친듯이 그 다음에 연타 도라라라락 쳐맞은 다음에, 예.
그리고 밴덴헐크 못 털어가지고 씹혔습니다. 근데 그때랑 차이점이 뭐냐? 빠따는 똑같은데 밴덴헐크 정도만큼 해줄 수 있는 투수가 없어요. 예. 어, 선발, 불펜 다 통틀어서 왁구가 없습니다. 켄리 젠슨, 아니 뭐 그래 불펜까지 일 이닝 던질 수 있겠죠 그래. 근데 그 앞에 뭐 사람 있나요? 휴먼 있나 이거? 예. 현실적으로 네덜란드가 올해 에, 그 더블유비씨 파워 랭킹에서 그렇게 높은 평가를 못 받는 이유는 세대 교체가 안 돼서 새로운 그 뉴페이스들, 유망주들이 없고요. 예. 그리고 투수 쪽이 아예 없어요. 휴먼이 없습니다. 마이너리그, 자국리그 선수 한계가 있죠. 경험치도 없고, 예. 그런 친구들이 잘해줄 거란 기대치도 없고. 음. 아, 현실적으로 네덜란드가 굉장히 어질, 어질한 팀이다. 그리고 그 빠따들도 솔직하게 말해서 노화가 됐어요. 보가츠를 제외하고 지금 현역 확실하게 메이저 주전 메이저리거가 없습니다. 어, 시몬스도 사실 애매한 친구고, 프록파도 에, 솔직히 아직 계약이 안 됐고, 그레고리우스도 계약이 안 됐고, 에. 그나마 스쿱 정도겠는데 스쿱도 사실 최근이 커리어 로우 시즌이거든요 거의. 예. 일본보다 멤버가 안 좋다는 거죠라고 하는데 일본은 셉니다. 예, 존나게 세요. 그 친구들은 셉니다. 예, 지금 더블유비씨가 스무 팀이죠. 참가한 팀이. 스무 팀 중에 일본이 한 삼 등 정도는 합니다. 예, 일본은 센 거예요. 예. 스즈키 세이야까지 빠졌어도 일본은 셉니다. 그 새끼들은 투수발이 원체 좋아가지고. 예. 어쨌든 간에 네덜란드는 약간 좀 세대 교체가 안 됐다, 구조적으로. 예. 멤버가 저번 더블유비씨랑 똑같은데 그 친구들이 기량이 떨어졌어요. 보가츠 제외하고. 예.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예. 쿠바는 솔직히 말해서 메이저리거들이 많아요. 많은데 안 나오죠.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 쿠바는 그 망명 정책 그것 때문에 국대 뽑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전에 망명한 친구들 막말로 이거 쿠바 대표팀 한번 잘못 갔다가 좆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 탈북자의 개념으로 생각해보세요. 씨발 내가 탈북해서 남한에 갔는데 북한에서 국대로 와달래. 씨발 갔다가 좆될 수 있잖아. 그거 무섭잖아 씨부레 것. 예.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예. 그래서 쿠바 메이저리그 현역 두 명이죠. 예. 몽카다랑 로버트. <laughs> 약간 좀 어린 친구, 약간 젊은 친구들, 좆됨이 없는 친구들, 예. 비교적 젊은 친구들, 옛날 친구들은 못 와요 이거. 구리에 같은 친구들 이제 후달려서 못 옵니다 이거. 예. 솔직히 말해서 딱 진짜 그거밖에 없어요. 빠따의 몽카다랑 로버트, 투수 쪽에서 그, 예, 소프트뱅크 쪽 그 일야에 있는 모이넬로 마르티네즈, 예. 딱 그거밖에 없어요. 쿠바의 강한 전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친구들은. 나머지는 다 쿠바 자국리그 선수들이거든요. 예. 쿠바가 옛날에만 해도 그 자국리그 아마야구가 최강이라고 불렸습니다. 우리랑 베이징 올림픽에서 결승에서 붙을 때까지만 해도. 예. 그때는 수출이 유출이 거의 안 됐어요. 근데 계속 이게 메이저리그로 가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점점 씨가 마르죠. 예. 쿠바 야구가 이제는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냉정하게. 그리고 족같은 게 뭐냐?
얘네 둘 중에 한 명이랑 우리나라가 팔 강에서 붙어요. 우리가 팔 강 대참사 없이 가면은. 씨발 그래서 사 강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쿠바, 네덜란드, 대만 셋 중에 둘이 올라올 거거든요. A조 무조건. 예. 근데 쿠바, 네덜란드가 엔간하면 대만보다는 세다고 보거든요, 저는. 예. 그래서 얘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얘네 둘 중에 하나인데 진짜 할만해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진짜 일본 시범야구 족발 씨발 무슨 되도 않는 이군 새끼들한테 처발리고 있긴 하지만 지금. 예. 할만합니다. 생각보다. 상대가 족밥이에요. 옆 동네 보세요, 씨발. 도미니카 대 베네수엘라. 저기는 개막전에 씨발 샌디 알칸타라가 나옵니다. 무슨 씨발. 저런 새끼들이랑 안 붙잖아요, 우리는. 예. 그치. 저기는 뭐 씨발 훌리오 유리아스, 샌디 알칸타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이 정도면 양반이죠. 쿠바, 네덜란드 둘 다 마이너리그 쩌리 새끼들 나오는데 투수는. 예. 이 정도면 존나 양반 배부른 소리예요. 씨발 이거는 이겨야 됩니다. 팔 강에서 붙으면. 예. 뭐 그 전에 뭐 씨발 호주한테 지면 뭐 그냥 씨발 할복하고 뒤져야 되는 거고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경기는 그래도 멤버 구성이 네덜란드가 그 대가리, 그 흔히 말하는 네임 밸류가 있는 선수가 많아서 심지어 말공이니까 어쨌든 간에 홈이면, 예. 뭐 구장이 어차피 이거 제가 알기로 대만이거든요. 예. 이거 A조니까. 예. 그래서 뭐 홈 원정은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말공인 쪽이 엔간하면은 비슷한 전력이면 정배를 받을 것 같아요. 근데 배당은 안 받지만, 그러니까 쿠바가 혹시 역배면은 저는 쿠바 역배나 프렌 정도 찍어볼만 하다 정도? 예. 근데 이거는 둘 다 불펜은 버틸만한데 선발이 둘 다 씹창이 나가지고 빠따가 엔간하면 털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합니다. 기준점은 모르겠지만 굳이 가상의 기준점 생각하면 쿠바가 역배다 치면 쿠바 프렌 역배 아니면은 기준점 낮으면은 오버 찍을 만한 정도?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서로 제가 봤을 때 누가 리드를 잡아도 그 못 뒤집거든요. 얘네들 수준으로는. 예. 그러니까 불펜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불펜은 잠글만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리드 잡은 쪽이 이길 확률이 높다. 예. 저는 그냥 만약에 그냥 막 무지성으로 찍으라 그러면 좀 쿠바 찍겠습니다. 그냥. 예. 근데 뭐 이거 배당 보고 기준점 보고 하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겠지. 예. 근데 내일 아침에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보냐 씨발. 예. 어쨌든 간에 오늘 요 정도로 해드리고요. 음, 질문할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 질미 질미 정산 타임. 예. 이걸 안 띄워놨네. 뚜루뚜뚜뚜. 일본 우승각 도른가 하는데 못할 건 없죠? 일본, 도미니카, 미국 뭐 객관적으로는 걔네 셋이 제일 셉니다. 예. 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미 질미 정산 타임.